피씨방은 네 시 롤 일 일 미션 초기화가 열여덟 시간마다거든.
음,
어제 좀 늦게 깨가지고. 아, 이제 이틀 남았구만.
뭐가?
친구가 이십오 일날 놀 수 있을지 없을지.
아,
아, 잠깐만, 사과 좀 먹어요.
맛있겠다. 나도 줘.
어, 여기까지 올래?
너는 날 언제까지 즐겁게 해줄 수 있을까?
흠, 네 개 먹고 네 개는 형 던져주면 되겠고. 아, 점유작 재미없지 않냐?
미션 그 서브퀘 다 깨면서 하고 있는 거야.
음, 점유 오백만 원 갚아야 할까? 한 오십만 원씩 해서 갚아 할부로 열 번.
하하하.
아, 브로치 좀 맞춰야 하는데.
소켓 열 돈도 없어 지금. 그거 현금으로 열어야 돼.
얼마로 해야 해?
하나당 꽤 나갔던 것 같은데.
야, 근데 캐시로 사는 거는 소켓 다 뚫려 있다는데?
어, 맞아. 나 다크 어비터라서 안 뚫려 있어.
음, 아, 브로치 소켓 추가권 세 개밖에 없는데.